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분들을 초대해서 명사의 삶과 철학 그리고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르게살기운동 부산시 협의회 이경신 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
네, 교통방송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바르게 살기 부산시 협의회 회장 이경신입니다.
예, 우리 회장님 바르게 살기 운동 부산시 협의회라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굉장히 바르게 앉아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앉으셔도 됩니다.
네, 이 자세가 저는 편합니다.
<laughs> 예, 바르게 살기 운동 부산시 협의회 어떤 단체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바르게 살기 운동은 진실, 질서, 화합의 3대 이념을 바탕으로 정직한 개인, 더불어 사는 사회, 건강한 국가를 만들어가는 국민정신운동 단체입니다. 이 단체는 지난 1980년 사회정화위원회로 출범을 해서 89년에 바르게 살기 운동 조직 육성법에 의해서 바르게 살기 운동으로 정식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예, 예,
현재 부산시 산하에는 3개 국민운동 단체가 있는데 그중 하나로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80년에 출범을 했다면 계산을 해보면 35년 넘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동안 단체 규모도 꽤 성장했을 것 같은데요.
네.
현재 회원 수가 얼마나 되나요?
회원수가 꽤 많습니다.
네.
현재 전국 17개 시도에서 약 75만여 명의 회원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예.
부산시 협의회는 16개 구군협의회 그리고 205개 동위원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남성 회원이 약 한 4,000명 정도, 여성 회원이 6천여 명 정도, 10,000명 정도의 회원이 부산에서 자긍심을 가지고 바르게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가고 있습니다.
네. 바르게 살기 운동 협의회에서 하고 있는 주요 활동들은 어떤 건가요?
예, 활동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요 활동 내용을 개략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면은, 국민이 행복한 안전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 먼저 안전문화운동, 또 법질서 확립운동, 4대 사회악 건절운동, 나라 사랑 안보 의식 함양 운동, 그리고 5대 기초 질서 지키기 운동 등이 있습니다.
예. 예.
특히 5대 기초 질서 지키기 운동은 불법 주정차, 또 불법 광고물, 음주 소란 행위, 쓰레기 무단 투기, 교통 질서 지키기 등이 있습니다만 이는 지속적으로 캠페인을 통해 시민의식 개혁에 저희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네. 5대 기초질서 지키기 운동뿐만 아니라 지역에 어떤 중대한 이슈가 있을 때마다 앞장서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2009년에 부회장으로 처음 입회를 해서 지난 2012년에 제10대에 이어서 현재 11대 회장에 쭉 연임이 돼서 부산시 협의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동안 뒤돌아보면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사업들이 어떤 거였나요?
예, 여러 가지가 있겠죠. 특히 저희 단체가 추진한 사업들 하나하나마다 참 의미가 있었고 또 사회 발전에 공헌을 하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바르게 살기 회장으로서 역점을 둔 사업이 있다면은 학교 폭력이 없는 부산을 만들어 보겠다는 저의 의지에 따라서 아동과 청소년들이 안전한 교육 환경 속에서 학업을 할 수 있도록 해나가는 그런 일에 제가 앞장을 서고 싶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난 2012년 4월에 부산지방경찰청하고 또 교육청, 부경대학교 그리고 저희 바르게가 사자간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민관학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지금까지 범시민 캠페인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산에 612개 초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예.
그중에서 540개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캠페인을 실시하여 그동안 동원된 인원이 학생과 학부모, 경찰, 선생님, 또 공무원, 기관장까지 또 우리 바르게 살기 회원 등 약 4만여 명이 이 행사에 참여를 했고 그 결과 2013년에는 부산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학교 폭력이 없는 도시로 지정받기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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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캠페인은 지금도 계속 되고 있는 건가요?
지금도 각구에서는 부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미래, 아이들, 학생들의 안전과 교육만큼 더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이죠.
예.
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사업들을 추진을 하면서 단체 수장으로서 참 이건 보람있다 하는 일들 어떤 것들이 있으셨나요?
네. 네, 보람 있었던 일, 예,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째는 저희들의 활동을 통해서 부산 시민들께 바르게의 위상을 바로 세울 수가 있었고 두 번째는 바르게 살기 운동이 창립된 지가 27년 만에 전국 회원대회를 부산에서 유치할 수 있었던 점입니다.
예.
세 번째는 부산이 2014년도에 중앙협의회 업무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협의회로 선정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중앙협의회 업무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협의회.
예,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이거 협의회 몇 개가 선정이 되나요?
16개 중에서 저희가 최우수 협의회 예, 1등이죠.
1등이에요. 아, 원동력이 뭐라고 보십니까?
대단한 겁니다. 원동력은 우리 회원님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준 그런 힘이라고 생각을 하죠.
예, 공을 또 돌리시네요.
아, 당연합니다.
<laughs> 예. 수장으로서 단체를 이끌다 보면 오랫동안 협의회를 이끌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좀 애로사항이다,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애로사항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가장 큰 게 뭐냐 하면은 제가 회장으로 취임을 하고 보니까 회원의 고령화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예.
비단 우리 단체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현재 한국 사회가 고령화로 되어가고 있고 또 그에 따라 우리 단체 구성원들의 연령 분포도도 사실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게 사실이죠.
예.
그래서 저는 조직의 장기적 활성화를 위해서는 젊고 참신한 회원을 많이 영입해서 세대 교체를 꼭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4년 동안 지속적으로 각 지역에 함께 할 뜻이 있는 또 젊고 참신한 분들을 많이 영입을 하였고 또 젊은 피의 수혈로 16개 구군으로 확산시켜 나가고 있는 편입니다.
예.
또 한 가지는 더 욕심을 낸다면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고 또 이웃을 위해서 내가 먼저 양보하고 배려하고 도움을 주고자 하는 많은 그런 젊은이들이 우리 단체와 함께 활동을 해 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이 질문은 이제 개인적으로 공을 원래 남에게 돌리시는 그런 성격이시라 묻지 말라고 하셨는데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올해의 함양 군민상을 수상하셨어요. 고향이 함양이고 지금 제부 함양군 향우회장으로도 활동을 하고 계신데 축하드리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보니까 장학금에 지역발전 기금에 고향을 위해서 꽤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좀 부끄럽다고 하셨지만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하심으로 인해서 비슷하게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분들이 또 힘을 얻으시거든요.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아유, 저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정말 부끄럽습니다. <laughs> 사실 뭐 고향을 떠나서 이 타지에서 살고 있는 많은 출향인들 중에는 저보다 훨씬 더 고향을 또 생각하고 고향을 빛내는 일에 앞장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예.
저는 2011년도 6월부터 현재까지 한 6년째 제부 함양군 향우회 회장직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물론 고향을 위해서 크고 작은 일들을 해왔습니다만 그 중에서 제가 향우회장 취임식 때 하완 대신에 사랑의 쌀을 기증을 받았습니다.
예.
그것들을 제부 함양군 향우들과 또 우리 함양군 11개 읍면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한 것들이 참 보람이 있었고요.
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네요. 예.
네네. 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때.
네.
또 고향 발전을 위하고 또 향후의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한 1억 3천만 원 정도를 기부를 했죠.
예.
그것도 또 보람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제부 향후의 가족들의 자녀를 위한 장학금을 우리 양재생 직전 회장과 함께 3억 원을 조성하는데 제가 일부 또 기여를 했고, 그런 것들이 또 고향 사랑을 통해서 저의 작은 마음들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아마 이번에 제38회 함양 군민상 <laughs> 수상자로 선정이 되지 않았나 <laughs> 생각이 됩니다.
네. 예. 네. 지역 발전을 위해서 바르게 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모로 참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르게 살기 운동 부산협의회 이경신 회장과 오늘 함께 하고 있는데요. 오는 27일에 부산 사직 실내체육관에서 올해 전국 회원대회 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큰 행사이기 때문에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는 소식이 제 귀에까지 들렸습니다.
예.
이 대회가 열리기 시작한 거는 얼마나 됐나? 역사가 얼마나 되나요?
우리 바르게 살기 운동 창립 27년 만에 부산에서는 처음으로 오는 27일 날 제23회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회원 대회를 사직 실내체육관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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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회째네요.
네.
네.
그러니까 27년이 지났지만은 그동안에는 대회를 하지 않다가 한 4년 후에 대회를 했으니까 지금은 23회가 되는 것이죠.
예. 네. 상당히 많은 전국의 회원들이 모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 대회가 어떤 대회인지 설명해 주시죠.
전국 회원대회는 전국의 75만 회원이 한자리에 뜻을 모아서 국민을 하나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국민 대통합의 선도적 역할과 바르게 살기 운동을 확산하여 기본과 원칙이 바로서는 건강한 국가를 만들어가기 위한 결의를 다짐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예.
이날은 또 정부에서 포상도 있고 또 바르게 살기 전국 1만여 회원의 축제의 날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규모가 큰 행사입니다. 만여 명의 바르게 지도자가 참석을 한다고 했고요.
네.
정부기관 쪽에서도 지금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예. 정부 기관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특히 이제 이 행사를 통해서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 이런 것들은 국가의 백년 대계에 큰 문제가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출산 장려 운동도 아마 이 행사를 통해서 좀 확산을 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정부 방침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만여 명 플러스 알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데 예산도 꽤 많이 들 것 같은데 이 조원 제도는 어떻게 되나요?
네. 예산 많이 듭니다. 예산은 이제 우리 또 부산시에서 또 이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우리 서병수 시장님께서 정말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주 아끼지 않게 많이 지금 해주고 있고요.
예. 예.
또 많은 공무원들이 이 행사에 함께 참여를 해서 정말 부산의 위상을 전국에 좀 바로 알리는 그런 계기로 삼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 규모가 큰 행사이기 때문에 모쪼록 차질 없이 멋지게 잘 치르시기를 바라고요.
네.
특별히 우리 부산 시민들께도 오는 27일 열리게 될 이 전국 회원대회와 관련해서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는 27일에는 전국 바르게 살기 운동 1만여 회원이 부산을 찾아 2016년 전국 회원대회를 사직실내체육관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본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고 부산을 찾는 많은 손님들에게 우리 부산이 아름다운 부산, 또 질서 있는 부산, 친절한 부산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바르게 살기 운동 부산 협의회를 이끌면서 남은 임기 동안은 어떤 부분에 좀 주력하고 싶다 하는 사업들이나 계획들이 있으신지요?
우선 이 조직의 탄력을 받기 위해서는 회원들이 늘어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회원 배가 운동에 저희가 중점을 두고 있고요.
예.
그리고 아무리 국민운동 단체라 하더라도 우리 부산 사회에서 어떤 봉사적인 큰 역할을 하지 않으면은 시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들은 국민운동 단체로서의 역할도 하겠지만은 국민들을 위해서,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단체로서도 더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저희 애청자분들 가운데서는요, 봉사에 뜻이 있는 분들 참 많으시거든요.
예.
문자 메시지로도 오늘 봉사하지 않으면 내일 봉사할 수 없다 이런 말씀들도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네.
개인적으로도 우리 회장님께서는 봉사를 많이 하고 계신 분이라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좀 여쭙겠습니다.
네.
봉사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봉사란 베푸는 것이지만은 내가 남에게 주는 것이지만은 결국 봉사는 베풀다 보면은 그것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는 그런 진리를 저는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상대에게 많이 베풀면은 베풀수록 그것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는 그런 진리를 저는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자, 앞으로도 바르게 살고 바르게 융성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큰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명사초대석은 바르게살기운동 부산협의회 이경신 회장과 함께했습니다.